아니, 그 뒤로 넘어가는 게 무슨 CF야.
아들!
Ollie, very good.
Don't go far.
No, 건아. 엄마 hold you. Don't worry. Yeah.
Go there.
Okay. Yeah. <laughs> 다리 떠는 거 봐. 건아, 다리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That way.
오케이.
Attack! Attack, 엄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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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my God! Alligator coming to me! Oh my God! Yeah.
Butter me. Go, go.
You call it. 바다에서 웬 butterfly를 하겠다고? 절대 butterfly 아니라고 할 필요 없다고 얘기했는데 저렇게 첨벙첨벙 들어갑니다. 과연 바다 butterfly가 될지 바다 미꾸라지가 될지. 머리는 보이는데
뭐 있었어?
전혀.
다시.
또 다시 한다고 들어가네. 멋있다고 해줘야지 스톱을 할 것 같아요. 자기야 멋있어.
아.
I put you down at the water.
Oh no, help me. No way. <laughs> 안 돼. 아, 아빠 글라스.
Turn it crap. Ate Jenny, you hold here.
이제 깨끗해졌다.
Hold here.
아, 빠바.
See? Show me.
나 그거는 소라게 그러는 거야.
소라게.
어, 소라게.
Appa, that's not funny.
It's funny.
아, 봐, 재미없대잖아. 야, 먹으러 가자. 뭐 먹을까? 응?
Crab.
그래? 건아, 피자 맛있게 생겼어요? 건이 배고파요? 우와! 맛있어요?
야, 피자를 젓가락 들고 칼로 쓸어 먹는 사람 못 봤을걸?
기다려봐. 세부맘 피자를 지금 젓가락하고 칼로 서양과 동양의 만남.
서양과 동양의 만남 하나 더 보여줘?
뭐
기다려봐.
설마 피자에다 김치 올리려고?
김치
에이, 그건 아니다.
먹어보고.
세부맘이 드디어 정치줄을 놨습니다. <laughs> 무슨 맛이야? 김치 맛이 강해서.
우리 집 김치보다 맛있어.
<laughs>
맛있어.
그래?
이제는 사람들이 내가 뭐 맛있다고 하면 안 믿을 것 같아. 다 맛있다고 한다고. <laughs> 물에서 놀고 먹으면 피자에다가 김치를 얹어 먹어도 맛있어.
다 맛있어.
자기 하나 줄까?
됐어. 나는 그냥 피자 먹을게.
먹어봐. 여기에 다른 피자집하고는 좀 다른 햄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게 고기 같아. 자기가 먹어보고 얘기를 해봐.
여기 주방장이 오래된 사람이야. 여기.
When you fall down.
어?
When you fall down.
아, it's okay.
지금 또 이거를 또 저를 먹으라고 지금 김치를 또 저보고 먹으래요.
이게 지금
피자랑. 아, 젓가락 좀 똑바로 좀 해봐. <laughs> 왜 손이 부들부들 떨려?
하도 열심히 놀아서. 자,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 내가 왜 줬는지 알 거야.
아니, 겉절이가 맛있으니까.
김치가 맛있어.
겉절이가 맛있어.
언니는 여기 도우가 맛있나 봐.
아들, 아들. 오, 바지락 칼국수. 자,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나서는 우리 한국 사람은 이렇게 뜨끈한 국물에 면 같은 거 한번 먹어줘야 물놀이 좀 했다.
오, 바지락 칼국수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우리가 먹방을 찍으려고 한 게 아닌데.
어, 맛있다.
어? 뜨거워?
별로 안 뜨거워. 아, 맛있다.
예, 누들. <laughs> 배가 고팠어.
빨리 먹어봐, 누들. 맛있어요? 어? 피자가 더 맛있어?
피자가, 예.
면을 좀 작게, 면 먹을 땐 면을 좀 쳐줘야지. 응? <laughs>
헤이!
아니, 그렇게 치라고 그러지.
이거 아니야?
아,
어? 아빠가 면을 치래. 면을 치면 어떻게 쳐야 돼, 면을?
면치기. 입에다가 넣으면서, 아니, 입에다 넣으면서 젓가락으로 치라는 거지, 젓가락으로. 아, 그렇지, 빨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젓가락으로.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게 면치기야.
음. 나 왜? 칼국수 맛이네.
맛있지? 맛있지?
나도 미처 몰랐죠.
몇십 년을 살아온 우리도 한두 달의 격리 기간이 답답하다고 자꾸만 사람들과 약속을 잡고 나가는데
솔직한 나의 마음을 자꾸만 너에게로
지금까지 5년 9개월을 살아본 건이는 인생의 10분의 1이 넘는 시간을 집에서만 보내야만 했으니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을까요?
살며시 기대고 싶어.
겁 많은 건이가 바다 안까지 들어가고 오랜만에 밖에서 먹는 피자가 맛있었나 봅니다.
한 번쯤은 물어줘.
눈물 나는 행복에 저희 가족은 해가 질 때까지 걷고 또 걸었답니다.
너도 날 좋아하는지. 맘에 외던 소리는 너에게 닿지를 않아. 처음 설레는 나의 마음이 언젠간 내게
가자.
부르던 날에 맘에 봄이 있다면 그대가 돼줄래요?